할렐루야. 사랑하는 반석의 성도 여러분, 칠월 이십삼일 아까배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자, 오늘은 이사야 구 장 팔 절에서 십 장 사 절까지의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성도 여러분, 그 이 방송을 듣는 것으로 만족하지 마시고요. 이 아까배 전후로 여러분들이 개인의 묵상 시간을 꼭 갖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이사야 말씀을 쭉 묵상하다 보니까 어, 하나님의 온통 그 관심은 언약 백성에게 있다는 것이 느껴집니다. 그러니까 나라의 흥망성쇠도 뭐 경제력도 정치력도 다 하나님 별로 관심이 없으시고요. 그 땅에 사는 하나님의 자녀, 즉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오는 그 하나님의 언약 백성이 되는데 온통 관심을 갖고 계신 것을 볼 수 있어요. 오늘 그 구 장 팔 절에서도 이렇게 이제 말씀을 시작하는데요. 주께서 야곱에게 말씀을 보내시며, 자, 말씀을 보내신다고 하는 것은 이것은 경고성 메시지입니다. 그러니까 북이스라엘에 여러분이 아시다시피 한 열아홉 명 되는 그 왕들이 하나도 하나님 앞에 선한 왕이 없고 이미 북이스라엘의 모든 백성들이 하나님을 떠나 이제 패망의 일로로 치닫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끊임없이 하나님은 북이스라엘에게도 선지자를 보내어 언약 백성으로 돌아오기를 하나님은 기대하셨다. 그래서 여기도 말씀을 보내셨어요. 그리고 그 다음 말씀 보니까 구 절에 모든 백성 곧 에브라임과 사마리아 주민이 알 것이거늘, 하나님이 끊임없이 선지자를 보내어서 이미 그 땅에 사는 사람들도 이 말씀이 경고성 메시지라는 것을 다 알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근데 그들의 문제점이 무엇인고 하니 구 절 하반절에 보니까 그들이 교만하고 완악한 마음으로 말하기를, 예, 그들의 마음이 교만하고 완악했다. 그래서 그 교만하고 완악한 그 태도의 결과가 무엇인고 하니 십 절 말씀 보니까 벽돌이 무너졌으나 우리는 다듬은 돌로 쌓고 뽕나무들이 찍혔으나 우리는 백향목으로 그것을 대신하리라 하는도다. 그들의 삶의 태도와 자세가 무엇을 대신하는 것으로 위기를 넘기려고 했다. 벽돌이 무너졌는데 그들은 다시 다듬은 돌로 쌓기로, 뽕나무가 찍혔는데 그들이 좋아하는 백향목을 대신하여 그것을 위기를 극복하려고 했다. 여러분 어디서 많이 듣던 소리 아닙니까? 창세기 보면 바벨 근처에 살았던 이 사람들이 멸망했던 요인 중에 하나가 바로 이것이죠. 창세기 십일 장 삼 절 말씀 보세요. 벽돌을 만들어 견고히 굽자하고 이에 벽돌로 돌을 대신하여, 이 동일한 단어죠. 역청으로 진흙을 대신하고 자, 그들이 그들에게 찾아온 위기나 이런 것들이 별로 관심이 없었어요. 그리고 경고성 메시지에도 별로 관심이 없습니다. 그리고 온전히 추구했던 것이 뭐죠? 사 절, 또 말하되 성읍과 탑을 건설하여 그 탑 꼭대기를 하늘에 닿게 하여 우리의 이름을 내고 온 지면에 흩어짐을 면하자. 자, 그들의 교만이 하늘까지 치솟아 바벨탑이 무너진 것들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어, 전 세계가 바이러스로 창궐하지만 어, 이 하나님의 경고적인 메시지를 우매한 인간들은 무시하죠. 그래서 오늘날은 뭘 대신하죠? 예, 치료제만 개발이 되면은 혹은 백신만 개발이 되면 금년 내에 이 치료제와 백신으로 우리는 바이러스를 치료할 것처럼 이야기를 하고, 발달된 문명으로 이것을 능히 극복한다고 하고, 어, 세계적인 지도자들이 마스크도 쓰지 아니하고 참 교만하게 다니는 행태를 보면 참 마음이 답답한 때가 있습니다. 이 시대에도 우리들이 이 바이러스의 공격에 여러분 경고성을, 경고성 메시지를 받으셔야 합니다. 바이러스뿐만 아니라 최근에 이 전 세계적으로 골치가 아프게 다가오는 것이 바로 이 곤충들의 공격입니다. 아프리카와 중동에 있는 메뚜기 떼가 있고요. 여러분, 최근에 우리나라의 산과 들에 가보면은 희한한 듣도 보지 못했던 곤충들의 개체수가 늘어나는 것을 볼 수가 있고, 여러분이 마시는 수돗물에 유충이 발견된다고 하는 기록들을 종종 보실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지금 우리 시대는 대충 무언가를 대신하여 이 위기를 넘기려고 하는 것으로 무마하려고 하면 큰 코 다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경고성 메시지를 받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해요. 하나님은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분뿐 아니라 우리에게 많은 것으로 말씀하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다시금 우리의 삶을 돌아보셔야 합니다. 괴테의 유명한 말처럼 우리의 인생은 속도가 아니라 방향이다 라는 말을 곱씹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가 빠른 속도로 무엇인가를 이루고 우리의 목표를 이루는 것, 그것이 그렇게 중요한 것이 아니고, 지금 나의 위치를 파악하고 우리 인간들의 지금 인간들이 나아가는 방향이 어디에 와 있는가를 빨리 파악하고 다시금 올바른 방향을 회복하는 일이 급선무라 생각해요. 자, 그래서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그 죄악에 대하여 간과하지 않으십니다. 그리고 나서 하나님 그들에게 고통과 어려움을 주신다는 것이죠. 자, 오늘 본문의 십일 절 말씀 보세요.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르신의 대적들을 일으켜 그를 치게 하시며 그의 원수들을 격동시키신다. 십이 절, 앞에는 아람 사람이요 뒤에는 블레셋 사람이라 그들이 모두 입을 벌려 이스라엘을 삼키리라. 그럴지라도 여호와의 진노가 돌아서지 아니하며 그의 손이 여전히 펴져 있으리라. 하나님의 진노의 손이 여전히 펴져 있는 것, 이것이 진노의 손을 거두지 않는다는 것이 강조되고 있어요. 저는 여러분 그 이 어려움과 고통이 우리 시대에도 지금 존재하고 있지만 마음 한구석에는 깊은 감사의 내용이 있습니다. 왜입니까? 하나님이 여전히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간섭하신다는 사실이 얼마나 위로가 되고 또 우리의 믿음의 확신이 되는지 몰라요. 그러므로 우리가 고통 속에서도 주님을 바라볼 수 있는 근거는 하나님의 진노의 손이 우리에게 펴져 있을지라도 하나님의 간섭하신 말이에요. 어, 성도 여러분, 저는 이제 짧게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자 하는 것은 이 하나님의 경고하심으로 오늘날 우리 시대에 돌이켜야 될 죄악들을 한 세 가지로 나누고 여러분 그 돌이키는 결단의 아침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첫 번째 십칠 절 말씀 보세요. 이 백성이 모두 경건하지 아니하며 악을 행하며 모든 입으로 망령되이 말한다. 어, 이 경고성의 메시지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악을 행할 뿐만 아니라 그의 입으로 망령되이 말한다. 여러분, 너무 쉽게 우리의 입을 놀리는 것에 대해서 여러분 경고하심을 받아야 합니다. 한 입으로 찬송과 저주가 너무 쉽게 나오는 것은 옳지 않아요. 저주하거나 악담하거나 다른 사람들에게 부정적인 말을 쏟아내거나 뒷담화하거나 끊임없이 불평과 부조리를 쏟아내는 거 하나님이 싫어하십니다. 이거 경고성을 받으셔야 돼요. 자, 두 번째, 십구 절과 이십 절을 말씀 보시게 되면은 만군의 여호와의 진노로 말미암아 이 땅이 불타리니 백성은 불의 섭과 같을 것이라. 사람이 자기의 형제를 아끼지 아니하며 오른쪽으로 움킬지라도 주리고 왼쪽으로 먹을지라도 배부르지 못하여 각각 자기 팔에 고기를 먹을 것이다. 자, 십구 절의 하반절에 보니까 자기의 형제를 아끼지 아니한다. 이게 인간의 탐욕을 얘기하죠. 그러니까 오른쪽으로 움킬지라도 주리고 왼쪽으로 먹을지라도 배부르지 못하여서 그들은 서로 물고 먹히는 끊임없는 욕망의 끝판왕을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그 다음 말씀 보니까 므낫세와 에브라임이 한 배에서 태어났음에도 불구하고 서로 먹고 움켜쥐고 하다가 결과적으로, 결과적으로는 그들이 연합하여 남유다를 침공하는 이 탐욕의 끝판왕을 보여주는 이 시대. 여러분, 우리가 이것을 잘 또 경고성을 받으셔야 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십 절, 오늘 십 장 일 절과 이 절에 보니까 불의한 법령을 만들어 불의한 말을 기록하며 가난한 자를 불공평하게 판결하여 가난한 내 백성의 권리를 박탈하고.
자, 이게 뭐지요? 합리적으로 법을 만들어서 합리적으로 죄를 짓고 자기는 그것에 대해서 아무런 관심도 없는, 오늘날로 말하면 유전무죄요 무전유죄인, 돈이 있으면 쉽게 그 법망을 뚫고 나가고 때로는 로펌 회사를 사서 자기의 죄를 아예 무마시키고 집행유예로 풀려나는 정치가들과 경제 지도자들을 많이 보게 되면서 참 씁쓸함을 이루 말할 말씀을 표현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 사회에 이렇게 합리적인 죄를 짓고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가 사라지는 것에 대하여 경고하심을 받으셔야 하고, 여러분 주변에 가난하고 소외되고 억울한 자들의 신음소리를 들으시는 하나님의 가슴으로 그들에게 다가서시기를 소망합니다. 자, 우리는 다시 하나님의 사랑과 공의의 손길이, 또 하나님의 은혜의 손길이 여러분 삶과 우리의 사회, 또 우리 교회에 가득하기를 기도하셔야 됩니다. 참 소망이 있는 것은 오늘 우리 이사야 구 장 일 절로 넘어가시게 되면, 전에 고통받던 자들에게는 흑암이 없으리로다. 옛적에는 여호와께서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이 멸시를 당하게 하셨더니 후에는 해변길과 요단 저쪽 이방의 갈릴리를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사람들의 입에는 스불론과 납달리 땅이 저주의 땅이요 버려진 땅이지만 하나님이 임재하셔서 그 땅이 영화롭게 되어지는 놀라운 축복의 땅이 되었다. 성도 여러분, 우리의 이 사회와 또 우리의 사람들과 관계가 점점 악화일로로 치닫고 있고 언제 끝날지 모르는 바이러스로 인하여 우리는 굉장한 고통과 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만은 오늘 우리가 다시 한번 깊음 속에 회복될 것 하나가 있어요. 자, 이 말씀 읽고 기도할까 합니다. 아, 며칠 후에 살펴볼 이사야 십일 장 말씀 보니까 이새의 줄기에서 한 싹이 나며 그 뿌리에서 한 가지가 나서 결실할 것이요 그의 위에 여호와의 영 곧 지혜와 총명의 영이요 모략과 재능의 영이요 지식과 여호와를 경외하는 영이 강림하시리니. 자, 저 여기서 여러분에게 말씀드려야 될 건 마지막에 여호와를 경외하는 영이 그에게 강림하실 것이니. 삼 절 말씀 보니까 그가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즐거움을 삼는다. 우리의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셔서 수많은 하나님의 영과 소통하여 가장 그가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그의 이 땅에 순종함으로 살아가셨던 것들을 우리가 배우고 묵상할 필요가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삶의 처음부터 아침 시작할 때부터 또 여러분의 인생의 본질과 기초를 다시금 이 여호와를 경외하는 이것을 회복하여 여호와를 경외하는 즐거움을 삼는 이 위기 속에서 하나님의 놀라운 기회로 여겨지는 축복의 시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드립시다.
하나님 아버지, 여전히 진노의 손길이 온 세계에 하나님의 손이 펴져 있지만은 그러나 우리를 지금도 간섭하시고 우리를 끝까지 포기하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의 손길을 다시 기도하오니 주여 역사하여 주셔서 주님의 따스한 손을 펼쳐 주시옵소서. 우리가 다시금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저들의 삶 속에 다시금 예배가 회복되고 말씀을 존중하여 하나님이 무엇라 말씀하시는지 귀를 기울이고 우리의 잘못된 것을 고치고 회개하겠사오니 주님의 따스한 손길을 우리의 가정과 이 교회와 이 사회에 펴져, 펼쳐주시기를 기도하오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 여러분 많은 죄악들을 하나님께 좀 회개하시고 따스한 주의 손길을 느끼시는 따뜻한 하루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질문지 꼭 챙겨보시고요. 내일 뵙겠습니다.